지난 3일 아산 경찰인재개발원 생활치료센터에서 1시간 가까이 정전이 발생했습니다. 이로 인해 의료 문의 전화마저 먹통이 됐는데요. 제대로 된 안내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입소자들이 불안에 떨어야만 했습니다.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.
생활치료센터인 아산경찰인재개발원에서 정전이 발생한 건 3일 저녁 6시쯤. 난방기가 꺼진 것은 물론 전화도 모두 먹통이 됐습니다.
현재 가입자의 전화기가 꺼져 있거나 네트워크 접속이 끊어져 연결할 수 없습니다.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
더구나 비상상황 시 연락해야 할 의료진실도 연락이 되지 않는 상황. 질병관리청 콜센터는 지자체에 연락해보라는 말만 반복하고
시설을 관리하는 곳이 지자체로만 확인되고 있다 보니 네, 지자체로 문의를 해보시는 게 맞고요.
지자체는 한전에 연락하라며 떠넘깁니다.
53498로 시작이 되네요.
전기 같은 경우는 한전 쪽으로 연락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.
결국 제대로 된 안내나 설명 없이 입소자들은 어둠 속에서 1시간 가까이 불안에 떨어야만 했습니다.
저녁 시간이라 또 어두워지고 또 히터가 아무래도 안 들어오다 보니까 약간 춥고 약간 뭐 당황스러워서 놀랄 것도 있고 약간 이런 상황에서 약간 뭐 안내라든지 이런 게 있었으면 조금 덜 불안한 게 있었을 텐데.
이에 대해 생활치료센터 측은 정전으로 안내 방송시설이 작동하지 않아 안내가 늦어졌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전 발생을 확인한 지 30분 만에 조치를 완료하고 안내했다며 앞으로는 비상상황이 발생할 경우 상주하는 방역팀 인원을 통해 바로바로 안내될 수 있도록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비록 무증상자나 경증 환자가 입소해 있다고는 하지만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 비상상황 발생 시 바로 연락이나 안내를 할 수 있도록 시스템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. B tv news 김장섭입니다.